엄청 다양한 네일 용품들이 다이소에 되게 많이 생겼어요. 언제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? 이런 네일 트리머들은 큐티클을 잘못 제거할 경우에 손톱이 파여서 오히려 손톱이 울퉁불퉁하게 자라거나 손상을 줘서 복구를 어렵게 만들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케어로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일 샤이너 파일은 맨손톱일 경우에 광택을 내주는 파일이에요. 거친 파일보다 이렇게 부드러운 일회용 네일 파일을 사용하셔도 되게 좋아요. 저는 오일만 사볼게요. 결제 중. 오늘은 손톱 주변이 지저분해 보일 때 집에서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는 케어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다이소에 가서 좀 접하기 쉬운 재료들로 사왔거든요. 이거는 네일 파일, 이거는 큐티클 오일, 그리고 집에 있는 물티슈, 이렇게만 있으면 깔끔한 큐티클을 집에서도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숫자가 써 있어요. 180, 240. 이 그릿수가 180이면 좀 더 강하고 240이면 좀 더 연해요. 거칠기를 표현하는 거라 잘 보고 사시면 되고요. 너무 그릿수가 낮은 걸 사면은 셀프로 하다가 상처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부드러운 거를 쓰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샵에서 케어할 때는 이런 니퍼를 이용해서 큐티클을 잘라내는데 집에서 혼자 하실 경우에는 각도가 맞지 않고 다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집에서는 큐티클을 이렇게 잘라내는 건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왜냐면 한번 손상이 된 큐티클이 복구하기가 어렵고 손톱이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파일로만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상태의 큐티클, 건조해서 하얗게 일어난 게 보이시죠? 이거를 좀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고 살짝 수분기를 머금을 수 있도록 한번 닦아줄게요. 그 다음에는 큐티클 오일로 주변을 좀 건조하지 않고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. 바르기만 해도 이 큐티클이 일어난 게 싹 가라앉았죠?
오일 바르고 난 다음에 아까 구매해온 조금 더 부드러운 파일로 큐티클 주변을 한 번씩 쓱쓱 밀어줄 거예요. 굳은 살들. 너무 세게 말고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살살살살 뜯지 마시고 이렇게 파일로 부드럽게 제거만 해주셔도 훨씬 깔끔해져요. 강도가 센 파일로 이렇게 할 경우에는 손톱이 파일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부드럽게 살살살. 큐티클이 나는 좀 많이 건조하고 상태가 안 좋다 하시면 셀프보다는 샵에 와서 정리를 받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이렇게 오일이랑 파일만으로도 되게 깔끔한 큐티클이 되었어요. 깨끗하죠? 밖에서 봐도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 퇴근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오일 잘 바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